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기술 분야의 혁신적인 작업이든 세간의 이목을 끄는 개인 생활이든 항상 헤드라인을 알려왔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세 명의 다른 여성과 함께 열두 명의 자녀를 두었으며 그들 각자와 계속 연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엘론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또 다른 여성에 대한 소문이 퍼지며 광범위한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이 관계에 대한 소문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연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제 이 이야기는 복잡한 부분과 세부 사항이 많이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니콜 샤나한은 누구일까요? 니콜 샤나한은 특히 교육, 경력 및 기술 분야에 중요한 기여를 한 인생 이야기가 두드러진 여성입니다. 그녀는 기술, 지적 재산권 법률 및 사회적 영향에 중점을 두고 강력한 기업가이자 혁신의 옹호자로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니콜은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어린 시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녀의 배경과 성장 환경은 야심차고 추진력이 강한 사람이 되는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미래의 진로를 좌우할 법률과 기술 두 분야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미래의 학문적이고 직업적 성취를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니콜은 고등교육을 위해 워싱턴주 타코마에 위치한 교양교육기관인 퓨젯 사운드 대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녀가 학문적 관심을 키우기 시작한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녀는 폭넓은 지적 호기심과 글로벌한 시각을 반영한 선택으로 아시아 연구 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이 첫 단계는 그녀의 미래를 위한 초석이 되었고 그녀는 주변 세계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학부 과정을 마친 후 니콜은 끊임없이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녀의 배움에 대한 열정이 그녀를 이끌어 더 많은 교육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캘리포니아의 유명한 산타클라라 대학교 법학대학원에 다니며 법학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경로를 결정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니콜은 산타클라라에서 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으며 그곳에서 지적재산권법과 법과 기술의 교차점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 교육은 그녀가 복잡한 기술 혁신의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녀가 로스쿨에 다니면서 지적 재산에 대한 관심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나중에 자신의 경력의 핵심이 될 아이디어와 혁신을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적재산권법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발명이 끊임없이 생성되고 공유되는 기술 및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분야에 대한 니콜의 관심 덕분에 그녀는 법이 어떻게 기술의 미래를 형성하고 보호할 수 있는지 깊이 이해하는 인물로 부각되었습니다. 로스쿨 졸업 후 니콜은 많은 동료들처럼 전통적인 법률 경력에 뛰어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법률 전문 지식과 기술, 그리고 혁신에 대한 열정을 결합한 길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법적 배경과 비즈니스 사고방식을 조화시켜 숙련된 기업가로 빠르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전문적 역할 중 하나는 지적재산권 변호사로서 기업이 발명품과 아이디어를 보호하도록 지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분야에서 그녀는 기술 산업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고 법적 구조가 스타트업과 기존 회사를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니콜의 경력 궤적은 그녀가 스타트업 세계에 발을 들이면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지적 재산, 법률, 기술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실리콘밸리 생태계의 핵심 인물로 부상했습니다. 그녀의 전문 지식은 그녀가 특허, 상표, 라이센스 계약 등을 포함하여 복잡한 기술 비즈니스를 탐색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기술 조합을 통해 그녀는 여러 기술 회사의 성공에 기여하고 해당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확립되었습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그녀가 이룩한 주요 성과 중 하나는 지적 재산 관리와 기술 상용화에 중점을 둔 클리어 억세스 아이피 설립에 참여한 것입니다. 클리어 억세스 아이피는 특허 및 지적 재산 관리 프로세스를 간소화하여 기업이 혁신을 더 쉽게 보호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니콜의 리더십과 비전은 회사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여 클리어 억세스 아이피를 지적 재산 분야의 핵심 기업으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이 회사를 통해 그녀는 기술 기업가와 스타트업이 혁신을 보호하고 치열한 시장에서 아이디어와 발명이 번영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니콜의 영향력은 사업 벤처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또한 사회 변화와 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해왔습니다. 사회적 영향에 대한 그녀의 관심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조직과 협력하는 데 반영됩니다. 그녀는 여성의 역량을 강화하고 기술 산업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촉진하는 여러 이니셔티브에 참여해왔습니다.
이 작업을 통해 그녀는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드는데 헌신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어떻게 일란의 여주인이 되었고 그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합니다. 확인해 봅시다. 파워 커플. 니콜은 전남편을 통해 아이러니컬하게도 엘론을 만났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남성 중 한 명인 서게이 브린과의 니콜 결혼은 주목받았으며 특히 기술 세계에서 서게이의 중요한 역할을 고려할 때 더욱 그러합니다. 그들의 결합은 짧았지만 개인 생활과 직업적 관심에서 이들의 배경과 경로가 어떻게 얽혔는지를 보여줍니다. 결혼의 전체 맥락을 이해하려면 먼저 기술 산업에서 서게이의 명성을 살펴보고 그 후 두 사람의 관계가 헤드라인을 장식하기 전에 어떻게 연결되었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세르게이 브린은 세상이 정보에 접근하는 방식을 혁신한 거대 검색 엔진 구글의 공동 창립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래리 페이지와 함께 서게이는 현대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회사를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조직화된 인터넷에 대한 그들의 비전은 사람들이 소통하고 일하며 생활하는 방식을 변화시켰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모스크바에서 태어난 세르게이는 육 세 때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했습니다. 그의 학업 여정은 그를 메릴랜드 대학으로 이끌었고 결국 스탠포드 대학에서 래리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스탠포드에서의 파트너십은 연구 프로젝트로 시작되어 현대 생활의 필수품이 된 구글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인 세르게이의 사생활은 자연스럽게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직업적 업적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그의 사생활, 특히 니콜 세너헨과의 결혼 생활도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기술 혁신과 지적 추구에 대한 공통 관심사로 시작되어 이후 결혼 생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니콜 세너헨은 기업가이자 변호사이자 혁신가로서 기술, 법률, 사회적 영향을 아우르는 경력을 가지고 있어 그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서게이를 만나기 전 니콜은 이미 법률 및 기술, 특히 지적재산권법 분야에서 확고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니콜의 경력은 기술 세계의 복잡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법과 혁신에 대한 열정을 반영하여 그녀를 자신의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서게이가 아내에게서 찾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연결은 공통의 관심사와 지적 호기심의 뿌리를 두고 있었으며 이것이 결국 결혼으로 이어지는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루어진 세르게이와 니콜의 결혼은 두 사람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으로 여겨졌습니다. 기술 거물이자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남성 중 한 명인 서게이는 이들의 관계에 많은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니콜은 성공적이었지만 당시에는 대중의 눈에 덜 띄었습니다. 이 연합은 각자의 분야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두 사람을 하나로 모았으며 그들의 관심사는 사업을 넘어 자선활동과 사회적 영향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들의 관계가 주목받게 된 것은 서게이의 기술 아이콘으로서의 지위와 니콜이 그의 삶을 칭찬하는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지적 추구와 특히 기술과 혁신에 대한 공통 관심사는 전문적으로 강력한 하모니를 이루게 했습니다. 지적재산권법 및 비즈니스 전략에 대한 니콜의 전문성은 파트너십의 독특한 역동성을 더해주었습니다. 서게이가 깊은 기술 지식과 비즈니스 통찰력을 가져오는 동안 니콜의 법률 전문 지식은 기술과 기업가 정신에 관련된 복잡한 문제를 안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부부로서 서게이와 니콜은 서로의 업적과 능력을 서로 존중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목표를 지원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고도로 성취된 개인들이었습니다. 전문적인 성향 외에도 그들은 자선 활동에 대한 헌신과 자원을 사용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다는 아이디어를 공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혼 생활은 짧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두 사람은 결혼 몇 년 만에 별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별거를 둘러싼 세부 사항은 대부분 비공식적으로 남아있지만 이별은 가장 강력한 개인조차도 개인과 직업 생활의 균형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겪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좋은 친구.
한편 세르게이 브린과 Elon Musk는 기술과 우주 탐험 분야에서 각자의 획기적인 경력을 배경으로 매혹적인 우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의 분야에서 거인이며 각각 미래에 대한 뚜렷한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우정은 공유된 야망과 상호 존중 가끔 협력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그들의 개인적인 성취는 기념비적이지만 서게이와 일란의 유대는 혁신과 진보에 초점을 맞춘 두 사람의 독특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구글의 공동 창립자 중 한 명인 서게이는 세상이 정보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반면 일란은 자동차, 우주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혁신과 동의어입니다. 테슬라의 창립자이자 씨이오로서 그는 자동차 산업의 가장 큰 과제를 해결하며 전기 자동차와 재생 에너지의 경계를 넓혔습니다. 스페이스X의 씨이오로서 그는 우주 탐사의 혁신을 가져오고 우주 여행 비용을 줄이는데 놀라운 진전을 이루면서 궁극적으로 인류를 다중 행성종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서로 다른 산업 분야에도 불구하고 서게이와 일란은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에서 공통된 목표를 공유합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그들 모두가 실리콘밸리에 떠오르는 스타였던 이천 년대 초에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구글은 이미 기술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고 아직 초기 단계였던 테슬라는 기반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야심찬 아이디어와 과감한 예측으로 유명한 일란은 이미 페이팔을 통해 큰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으며 더 큰 벤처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서게이와 일란은 기술 과학 미래에 대한 공통된 사랑으로 서로에게 끌렸습니다. 그들은 둘 다 기존의 사고방식에 도전하는 대담함으로 유명합니다. 혁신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디지털 미래를 형성할 제품 개발을 포함한 구글에서의 서게이의 작업은 현상 유지를 깨기 위한 일란의 독자적인 벤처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호 열정과 비전을 바탕으로 우정을 형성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관계에서 눈에 띄는 점은 서로를 보완하는 방식입니다. 서게이의 차분하고 사려 깊은 접근 방식은 일란의 불타고 자주 예측할 수 없는 에너지와 대조적입니다. 서게이는 분석적이고 전략적인 사람으로 알려져 있으며 무대 뒤에서 일하는 것을 선호하고 자신의 작업이 그 자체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대조적으로 일란은 대담한 발언과 위험 감수로 유명하며 대규모 공개 인물입니다. 그들의 대조적인 성격은 균형 잡힌 우정을 형성했고 각자 독특한 것을 식탁에 가져왔습니다. 서게이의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은 일란의 대담하고 선도적인 스타일과 잘 어우러져 두 사람 모두 자신의 방식으로 성공의 역동성을 만들어냅니다. 그들의 우정을 강조한 중요한 순간 중 하나는 우주 탐사에 대한 공통된 관심이었습니다. 인간을 화성에 보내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진 일란의 스페이스X는 인류와 기술의 미래에 대한 서게이의 호기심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게이는 오랫동안 사회에 이로운 기술 발전을 지지해왔으며 우주 탐험은 이러한 비전의 자연스러운 연장입니다. 두 사람은 우주 여행과 혁신, 그리고 다른 행성에서의 삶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주 아이디어를 나누었습니다. 서게이는 스페이스X의 운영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지만 일란과의 관계는 특히 기술적 경계를 확장하는 데 회사 간의 아이디어 교환에 기여했습니다. 서게이와 일란은 모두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의 선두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역경에 맞서 대담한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꾸는 재능을 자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유된 기업가 정신은 두 사람 간의 깊은 존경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의 직업적 삶은 두 회사 모두에 이익이 되는 방식으로 자주 자와리마시다. 그러나 서게이와 일란은 좀 더 개인적인 관계도 나누었습니다. 수년간 그들은 기술 컨퍼런스부터 개인 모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행사에서 함께 목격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란이 서게이의 전처인 니콜 세너엔과 관계를 시작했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나요? 결국 그렇게 좋은 친구가 아닌가요? 세간의 이목을 끄는 억만장자들과 기술 거물들 사이에는 항상 주목을 받는 작은 드라마가 존재합니다. 그러한 이야기 중 하나는 일란 머스크와 일란의 친애하는 친구 서게이의 전처인 니콜 세너엔과 관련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떠오르는 스타트업 거물이 주최한 악명 높은 독점 파티 중 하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행사장은 조용한 저녁보다 차세대 혁신에 더 관심이 있는 평범한 용의자, 엔지니어, 벤처 자본가 및 기타 억만장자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손님이 모든 사람의 관심을 끌었고 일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가 기술에 관해 이야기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자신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서게이와 결혼한 니콜은 주변 모두를 웃게 만드는 유머로 여유 있는 매력을 과시했습니다. 그리고 일란은 동료들 옆에 서서 고개를 끄덕였지만 분명히 정신이 산만해 보였습니다. 그녀에게는 뭔가 특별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예리한 지성과 자신감 넘치면서도 다가가기 쉬운 존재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좀 더 자아적인 무언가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단지 스쳐가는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우정 이상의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하게 만드는 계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니콜 역시 똑같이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녀는 강력한 남자들과 함께 있는 것이 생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남편 세르게이는 기술 분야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론에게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그의 놀라운 업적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업가로서 경계를 넘는 그의 명성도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것은 묘한 매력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남다른 사고방식과 자신의 피부에 대한 완전한 자신감에서 오는 편안함이었습니다. 하지만 니콜은 결혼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결혼 생활을 소중히 여기며 세르게이는 자신의 일로 바쁘더라도 그녀에게 매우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양측의 매력에도 불구하고 엘론에 대한 매력을 주제로 하는 것은 당시에는 결코 의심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두 무해했으며 가끔씩 방을 가로질러 시선을 주고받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 사이에 쌓이는 무언의 에너지를 간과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한동안 그들은 각자의 모임에서 기술 강연, 자선 만찬 및 개인 행사에서 항상 서로를 만나고 빛나는 웃음과 인공지능의 최신 동향에 대해 대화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나 서로 간의 매력에도 불구하고 니콜이 결혼한 동안 두 사람 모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암묵적인 규칙이었으며 결국 그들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뜻밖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얼마 후 세르게이와 니콜은 헤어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엘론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타이밍은 흥미로웠지만 그리 놀랍지는 않았습니다. 그와 니콜은 계속해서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했고 대화는 항상 원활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회의에서 저녁을 함께하던 중 그들의 대화는 점점 더 개인적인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더 이상 그들의 역동성을 고민할 필요가 없어진 엘론은 마침내 그녀에게 데이트를 제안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세르게이에게도 이야기했지만 그다지 개의치 않았고 그들의 우정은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그 시점 이후로 그들의 상호작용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더 자주 만나기 시작했고 때로는 캐주얼한 모임을 위해, 때로는 음료를 마시며 기술부터 일상적인 것까지 다양한 주제로 얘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관계를 비밀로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항상 존재했지만 이제는 그 이상이었습니다. 사업과 개인 생활의 경계가 모호해졌고 두 사람 모두 서두르지 않았지만 점점 더 서로에게 끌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라임스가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스캔들에서 벗어난 것임에도 전체 상황은 억제될 수 없었습니다. 엘론의 비공식 파트너인 그라임스는 상황에 대한 자신만의 견해를 갖고 있었고 그녀는 평소 질투를 잘 드러내지 않았지만 니콜이 있을 때는 그 감정을 숨기기가 어려웠습니다.
일란의 많은 관계와 마찬가지로 이 관계도 대중의 주목을 받았지만 니콜에게 어떤 일이 생겨 그리무스도 그녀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니콜의 이혼 이후 대중은 그녀의 사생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구글의 공동 창립자 중 한 명인 세르게이 브린과의 결혼이 끝나고 기술계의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인 엘론 머스크와의 관계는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런 종류의 관심에는 종종 대가가 따르며 니콜의 경우에는 얼마 지나지 않아 특히 그녀의 정신건강과 개인적 선택에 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니콜은 이혼 전에 이미 법률 및 기술 분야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법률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혁신에 대한 열정을 가진 그녀는 클리어 억세스 아이피의 창립자였습니다. 그녀의 작업은 혁신적이었고 창작자와 혁신가들이 복잡한 시스템에 더 쉽게 접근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기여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직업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세르게이와의 결혼 생활이 파탄에 이르렀고 그녀의 사생활을 둘러싼 공개적인 논란으로 인해 집중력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뒤따른 소문은 상처를 주었고 때로는 가혹했습니다. 일부에서는 니콜의 개인적인 어려움이 약물 사용이나 다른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이 대부분은 추측에 불과하고 그녀의 상황은 언론에서 묘사한 것처럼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사생활이 드러나면서 대중은 그녀가 자기 파괴나 스캔들과 같은 특정한 서사를 따를 것이라 기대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인생보다 더 화려한 기술 파티 중 하나였습니다. 억만장자와 벤처 캐피탈리스트가 섞인 일종의 행사였습니다. 니콜은 이러한 모임의 단골 손님이며 그녀는 엘론 외에는 누구와도 데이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소문에도 불구하고 자신감 있고 침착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호화로운 파티에서도 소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차분한 표정 뒤에서도 니콜은 개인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속삭임은 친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등 뒤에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대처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했고, 다른 사람들은 그녀가 압력을 피하기 위해 약물을 사용할 수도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엘론 머스크의 여주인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들었어요 라는 말을 듣기 전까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잘 유지했지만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녀는 음료를 주문하는 동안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문은 그치지 않았고 너무 심각했습니다. 그녀는 목이 조이는 느낌이 들었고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이해를 구하고 아무도 눈치채지 않기를 바라며 빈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물론 엘론은 알아챘습니다. 연약해 보이는 니콜의 모습은 그가 하고 있는 대화를 잊게 만들었다. 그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면서도 그녀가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은 이상한 욕구를 느끼며 다가갔다. 물론 그도 소문에 대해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 장면은 분명 눈에 띄지 않았다. 일론은 이전 파트너와 좋은 관계를 유지했지만 니콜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고 그랜즈는 방 건너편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는 니콜을 불쌍하게 여기지 않을 수 없었다. 비록 이전에는 그녀를 질투했지만 인생이 하락하기 시작한 여자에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랜즈조차도 돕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결국 니콜은 일론의 가장 가까운 친구 중 한 명인 세르게이와 결혼한 적이 있었다. 상황은 복잡했고 그랜즈가 원하지 않았던 것은 드라마로 가득 찬 삼각관계를 만드는 것이었다. 일론과 니콜의 경우 저녁의 드라마가 그들에게 전해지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다. 그는 그녀를 격려했고 소문이 여전히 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은 계속되었다. 그들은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알고 있었지만 그 순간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지지한다는 것이었다. 소문이 사실인가요? 그렇다면 니콜은 성공적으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